찌를 조금 더 올려 보겠습니다. 먹을 맞춰 침을 좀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붕어나라TV 붕쌤입니다. 오늘 4월 19일 토요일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 중통채비 만드는 거에 대해 설명을 좀 잠깐 드렸었죠. 그 이후에 그 채비 만든 거 그대로 낚시를 한번 하러 왔습니다. 나머지 상태 그대로고요. 추가된 것은 바늘만 추가로 더 달았습니다. 지금은 하절기 모드로 들어가는 것이 맞겠죠. 아직 수온은 찍어보진 않았지만 수온은 전보다는 또 많이 높게 올라가 있을 것으로 일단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바늘은 붕어 6호 바늘 사용을 했고요. 바늘까지 다 달려있는 상태에서 찌곰을 아래쪽으로 내리고 찌맞춤을 방금 들어갔고요. 찌맞춤은 지금은 하절기이기 때문에 아카시아 시리즈, 아카시아 507이죠. 아카시아 507 기준으로 오목 찌맞춤 딱 맞춰져 있는 상태로 만들었습니다. 찌다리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편동을 감아서 마무리를 좀 하겠습니다. 편동을 완전히 감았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수심을 좀 찾아야 되는데요. 수심 찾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냥 찌만 쭉 올려서 되는 게 아니라 찌 목수를 얼마만큼 노출을 시키느냐도 일단은 중요합니다. 제가 오늘 좀 주의 깊게 관심 있게 좀 보게 되는 것은 이 중통 채비는 뭐 계속 해왔던 것이기 때문에 채비보다는 요 1.5호 원줄이 어느 정도 마음에 드는지 이 원줄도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수심이 얼만큼인지 모르기 때문에 임의로 찌를 일단 대충 올립니다. 올려놓고 찌맞춤까지 다 끝났죠. 끝났고 마지막으로는 이 PC 홀더에다가 지금 중통 낚시이기 때문에요. 홀더에다가 편동을 좀 감아야 되겠죠. 제가 저번 시간에 설명을 드렸던 것은 14mm짜리 편동을 8cm를 잘라서 홀더에 감게 되면은 약 한 2.8g 정도의 무게가 나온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은 무게를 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자로 8cm를 딱 잘라 놓은 편동입니다. 폭은 14mm 짜리고요. 자, 이거를 홀더에다가 예쁘게 감겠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그나마 조금 괜찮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오후에는 바람이 좀 있다라고 합니다. 다만 이 홀더는 이 찌 맞춤을 하는 데 있어서 침력으로 같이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쇠로 된 것보다는 지금처럼 PC holder, 플라스틱 무게가 가급적 작게 나가는 거, 그런 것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방금 이렇게 감아놨습니다. 유동 구간은 약 한 15cm 정도 줄 거고요. 자, 여기서 살짝 주의 깊게, 요거는 이전에도 설명을 한번 드렸던 부분이긴 한데, 이 편동이 유동이 되고 있는 구간하고 찌톱 노출되는 부분은 지금 한 7목, 8목 정도까지 노출을 좀 시켜 놓을 건데, 대충 자, 그 정도 구간하고 거의 흡사한 위치가 되겠죠. 자, 이렇게 맞춰 놓게 되면은 이 정도의 찌가 움직임이 있을 때 나는 챔질을 하겠다라고 하는 의도가 있는 거죠. 찌가 완전히 사라져서 없어졌을 때 챔질하는 것도 물론 뭐 나름대로 재미가 있겠지만, 그래도 찌가 움직이고 적절한 수준의 타점을 가져서 올림낚시가 됐던 내림낚시가 됐던 지금처럼 도복낚시가 됐던 면목이 딱 빨렸을 때 챔질을 가져가는 거. 자, 요렇게 지금 낚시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임의로 찌를 조금 올려 가지고요, 캐스팅을 해서 지금 떡밥이 달려져 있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거의 몸통 정도까지 딱 찍으면 거의 비슷하게 맞을 겁니다. 자, 찌를 조금 더 올려 보겠습니다. 몇 주일 사이에 날씨가 완전히 봄을 완전히 꺾어 넘어간 것 같아요. 좀 있으면 반팔 입고 낚시를 해야 될 때가 금방 올 것 같습니다. 자, 캐스팅을 지금 몇 번 해서 찌를 지금 몸통 정도 수준까지 딱 찍어 놓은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떡밥을 달게 되면은 찌는 조금 더 내려갈 거고요. 낚시를 하실 때 몸통까지 찍어서 노출을 시켜 놓은 상태에서 낚시하지는 마시고요. 무조건 몸통은 물속에 가라앉혀 놓은 상태, 그렇게 해서 낚시를 좀 하시면 되겠습니다. 찌 맞춤 되어 있는 5목 이상 노출시키고 몸통까지는 노출시키지 않는 그 아래쪽 사이 부분에 찌를 노출을 시키시고 낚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물론 떡밥을 달면서 이렇게 위치 조정을 하셔도 되는데요. 지금은 떡밥을 달지 않고 우선 찌 목수를 노출을 시킨 다음에 떡밥을 달아서 그 다음에 이제 실질적인 낚시가 시작이 될 건데요. 그 이후에 찌 노출이 얼마큼 될 건지 조금씩 미세 조정을 하면서 낚시를 하시면 되겠어요. 저는 지금 한 9목 정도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떡밥을 달아서 자, 이렇게 해서 오늘 2.4, 낚시대는 2.4칸입니다. 2.4칸 중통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자, 수심까지 다 찾아 놓은 상태고요. 이 상태에서 낚시를 좀 몇 번 했더니 잡어들이 좀 많이 덤빕니다. 받아먹는 좀 경우도 있고요. 조금 있다가 떡밥을 좀 빼고 옥수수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아직 먹을 때는 아니긴 하지만 수온을 찍어 봤는데요. 수온은 17도가 찍혔습니다. 전보다는 확실히 지금 수온 차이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제가 왼쪽 눈에 백내장 수술을 좀 해서 포커스가 안 맞아요. 안 맞아서 찌가 지금 명확하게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양바늘 떡밥 달고 일단 풀 캐스팅을 방금 마쳤습니다. 그렇지.
나이스. <laughs> 지금 촬영하고 계시죠? 네. 지금 촬영하고 계시죠? 네.
자, 긴 목줄입니다. 긴 목줄. 가만히 가만히 있으세요. 아, 왜 이렇게. 자, 한 얼마 전에 새로 넣은 붕어는 아니고요. 옛날에 있던 오비붕어입니다. 오비붕어. 자, 다시 한번 양바늘 떡밥 달았고요. 아이고, 이 캐스팅이 지금 좌우로 왔다 갔다 거리네. 지금 한 5목 정도 걸려 있죠? 아, 잡어에 잡어. 툭 내려가다가 지금 멈춰 있는데 잡어입니다. 그래도 찌가 움직이니까 챔질을 가져가 보겠습니다. 고패질 한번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일부러 떡밥을 조금밖에 안 만들었습니다. 이제 입질이 있든 없든 조금 있다가 옥수수 짝밥으로 계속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바람이 어디서 부는 거야 이번에는. 아이고, 이것도 허챔질 났어. 저도 생각이 있죠. 옥수수를 좀 달아보겠습니다. 옥수수를 다는 방법은 뭐 편하게 달아도 되는데요. 제 눈의 시력이 조금만 더 좋아지면 그때 정확하게 옥수수를 바늘에 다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긴 목줄에는 옥수수 달았고요. 짧은 목줄에는 떡밥입니다. 야, 바로 반응이 있습니다. 찌가 올라와야 되는데 올라오지 않고 가라앉았어요. 고패질 한번 하고요. 떡밥은 떨어졌어도 옥수수는 달려있기 때문에 조금만 더, 아이, 지금은 이제 하절기이기 때문에 깜빡보다는 조금 더 큰 폭의 입질을 좀 보시고, 챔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옥수수 안 먹고 떡밥 먹었는데 옥수수에 아직 관심이 없나 봅니다. 자, 지금도 짝밥 달았습니다. 찌 움직이는 게 참 간섭이 많습니다. 아이고, 힘 좋다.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힘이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까불까불 거리는 거는 그냥 두시는 게 더 마음이 편하세요. 이거 움직인다고 다 챔질하면 힘들어집니다. 그렇지, 잘했어. 얘는 짧은 목줄 같은데? 방금 거는 양말을 떡밥 달았습니다. 얘는 짧은 목줄이에요. 짧은 목줄. 이거는 옥수수인데 이거? 호호. 긴 목줄에 옥수수입니다. 옥수수. 지금 제 눈이 정상이 아니라서 챔질이 약간 좀 어설픕니다. 와, 바람이 세. 와, 바람이 세. 저 찌를 촬영하던 카메라가 물속에 첨벙 빠졌습니다. 바람이 불어가지고. 중통낚시나 외통낚시나 찌 움직임은 다르진 않습니다. 다만 찌 맞춤하는 방법도 동일하고요. 이제 홀도를 사용을 할 거냐, 봉돌을 사용을 할 거냐, 뭐 이런 거에 대한 차이만 있을 뿐입니다. 옥수수 사용은 수온이 더 올라가야 돼요. 오늘은 17도인데 일단 20도가 살짝 넘어야 됩니다. 지금은 좀 과감하게 양바늘 옥수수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잔챙이들은 가라. 입질이 좀 매우 드물게 있네. 입질이 보일 것으로 생각을 하곤 있는데요. 자, 제대로 잘 먹을지 일단 뭐 테스트 삼아서 양바늘 옥수수 달아서 캐스팅했습니다. 이 마크맨 1.5호 요 원줄은 일단 뭐 붕어를 일단은 뭐 많이 잡아보지는 못했지만 일단 느낌상으로 봤을 때 느낌은 좋습니다. 일단은 인장 강도가 제가 가지고 있는 거 중에서 가장 키로수가 높기 때문에요. 얘도 일단 믿음이 가는 그런 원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야, 양바늘 옥수수인데 먹네. 먹었어. 긴 목줄에 먹었습니다. 긴 목줄. 오비붕어입니다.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그만해. 오, 다행이다. 바늘 빠졌어. 다시 한 번 더 양바늘 옥수수 달았습니다. 카하, 완전 바닥에서 먹네. 바닥에서. 애들도 입맛이 또 좋아졌나? 얘는 짧은 목줄인데? 아이고, 예쁘게 먹었어. 예쁘게. 잘했어, 잘했어. 어우, 먼지. 야. <laughs> 아, 바람이 변수네, 변수. 봄바람은 항상 이렇긴 하지만 옥수수는 간헐적으로 입질이 좀 있긴 있는데 옥수수에 대한 사용은 조금 더 있어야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중통 채비를 좀 해서 낚시를 좀 하고 있고요. 채비하는 방법은 영상을 천천히 차분히 잘 보시면은 어렵지 않게 쉽게 금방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 눈이 조금만 더 호전이 되면은 그때 노지 낚시를 통해서 이제 매화찌를 좀 사용을 해서 낚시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자, 찌 움직임은 외통이나 중통이나 다르지 않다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다만 찌 종류가 이제 다양하기 때문에 어떤 찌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약간의 찌 맞춤에 대한 차이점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지금 낚시는 1시간 한 5분 정도 됐고요. 길게 낚시를 좀 이어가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이 초점이 안 맞으니까 주변이 사물이 막 흔들려 보입니다. 다음 주에도 낚시를 하긴 할 건데 다음 주엔 지금보다 조금 더 상태가 호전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찌 목수에 대한 변경은 좀 하셔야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중통 낚시를 한번 해봤으니까 다음에 중통 채비 한번 하셔가지고 낚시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낚시는 짧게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붕어나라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